홀수와 짝수. 깊어가는 어느 가을밤, 오늘따라 미소가 쉽게 잠들지 못합니다. 어서 눈 감고 자야지. 그만. 엄마의 조용한 호통에 잠시 눈을 감고 바른 자세로 누워보지만 미소는 다시 뒹굴뒹굴. 미소야, 왜 잠을 안 자? 잠 안 와?
엄마, 어떤 애가 내 친구를 다 뺏어가는 것 같아.
응? 그게 무슨 말이야? 미소의 생각지도 못했던 말에 엄마는 화들짝 놀랍니다. 학교에서 무슨 일 있었어?
내가 친구들이랑 놀고 싶은데 걔가 나는 못 놀게 해.
그럼 그 친구들 말고 다른 친구랑 놀면 안 돼?
내가 가장 좋아하는 친구도 같이 놀고 있어서 그래서 나는 놀 수가 없어.
가장 좋아하는 친구도? 소유? 왜 너만 같이 못 놀아? 소유한테 다른 놀이 하자고 하면 안 돼?
응!
응이라고? 음, 그럼 얘들아, 나도 같이 놀고 싶어 라고 해보는 건 어때?
내가 그렇게 말했는데 걔가 나만 못 놀게 해. 걔가 소유도 나랑 못 놀게 해.
뭐? 늦은 밤, 엄마는 이 상황을 이해하지 못해서 답답합니다. 대체 학교에서 미소에게 무슨 일이 일어난 걸까요? 미소가 친구들과 어울리지 못하는 걸까요? 이 밤, 이제 엄마가 잠을 못 이룹니다. 다음 날, 엄마는 조심스레 소유 엄마에게 연락을 해봅니다. 혹시 요즘 소유가 특별한 이야기가 없었나요? 소유는 얼마 전부터 학교 가는 게 싫어졌답니다. 소유가 말하길 한 친구가 단짝인 미소와 노는 걸 막는다네요. 왜 그 친구는 좋아하는 친구끼리 노는 걸 막는 걸까요? 소유의 이야기와 엄마들의 추론이 더해진 결과 사건의 전말은 이거였습니다. 그 시기 일 학년 수학 과정은 홀수와 짝수였습니다. 미소는 사 번 짝수, 소유는 십일 번 홀수. 그리고 친구들에게 같이 놀면 안 된다고 호령한 친구는 바로 이십오 번 홀수였습니다. 홀수와 짝수를 이해하기 쉽게 설명해 주려던 선생님께서 친구들을 홀수와 짝수 그룹으로 나누셨는데 리더십이 강한 이십오 번 친구가 홀수와 짝수의 만남을 통제했던 거죠. 엄마는 어린 친구들의 순수함에 그저 헛웃음만 나올 뿐입니다.
오늘 미소는 괜찮을까요? 그날 저녁.
엄마, 나 이제 소유랑 놀 수 있어. 다른 친구들이랑도 놀 수 있어.
다행입니다. 짝수인 미소와 홀수인 소유가 다시 놀 수 있게 되었다니까요. 오늘 밤은 엄마도 미소도 푹 잘 수 있겠네요.